유보통합 추진 무엇이 문제일까요?
교육부는 영에서 오 세 영유아의 차별 없는 교육 돌봄 서비스를 위해 새로운 교육 보육 체계를 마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이천육 년부터 추진해와서 아직도 진행 중인 유보통합을 교육부는 단 이 년 후 본격 시행이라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년 후 유보통합 본격 시행이 왜 어려울까요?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설립 목적과 성격이 다릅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종류 또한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삼십 년간 다른 길을 걸어온 기관을 단기간에 통합하려니 통합기관에 대한 생각도 다르고 요구 또한 다르기 때문에 단기간에 유보통합은 많은 혼란과 갈등을 가져올 수 있고 그 피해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돌아갑니다. 영아와 유아는 발달 단계와 요구가 달라서 영아에게는 가정 또는 가정과 같은 기관이, 유아에게는 유아학교가 필요합니다. 유보통합이 국제적 흐름이라고 하지만 영아 유아를 보육과 교육으로 분리하여 관리하는 나라도 있어요. 이천육 년 일본은 유치원과 보육소를 통합하여 인정어린이원 제도를 도입하였으나 오히려 네 가지 형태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유보통합에 성공했던 나라들은 국공립기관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전교조 유치원위원회가 교육부의 유보통합 방향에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천이십오 년 유보통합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회계투명성 없는 현금성 지원에 반대합니다. 전국교직원노동조합 유치원위원회가 제안합니다. 먼저 국공립 유치원 비율을 팔십 퍼센트 이상 높여야 합니다. 영아에게는 가정 또는 영아기관이, 유아에게는 유아학교가 필요합니다. 회계투명성 보장을 위한 사립학교 법인화가 필요합니다.
현장 의견 수렴 없는 졸속 유보통합에 반대하고 유아교육 정상화를 위하여 전교조는 끝까지 행동합니다.